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라이언스 번스틴의 채권 쪽 맡고 있는 유재영입니다.
저는 주식 담당하고 있는 이재욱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은 시장에서 좀 화두가 되고 있는 미국의 감세 법안, 이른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맞죠?
네.
네, 우리나라 말 번역하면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 법안에 대해서 과연 영향이 어떨 것인가, 그리고 금융시장에 대해서 어떨 것인가, 또는 최근 들어서는 투자자들, 미국에 있지 않은 해외 투자자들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제는 사실 저희들도 이거를 완벽하게 알고 있진 않아요. 그죠?
네.
이게 아직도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이 6월 26일인데 오늘 현재까지 저희들이 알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법안이 하원은 통과를 했고요. 상원은 아직 이제 통과되진 않았는데 일정이 지금 어떻게 되죠?
네. 일단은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아직 저희가 알 수 있는 정보도 좀 제한돼 있고 좀 불확실성이 많은데, 그 이유는 아직 좀 절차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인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원을 먼저 통과를 했지만 그 후의 절차는 일단 상원에서 뭔가 표결이 이루어져야 되고, 상원에서 표결이 이루어진 다음에 통과가 되더라도 기존의 하원에서 나온 법안과 그리고 그 상원에서 나온 내용이 다를 경우에는 또 상원과 하원 간의 절충안을 또 만들어야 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상원을 통과를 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예상했을 때는 약 7월 초 정도에 아마 상원에서 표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최근에 나온 이제 그 상원의 드래프트 안을 보면은 이게 통과가 되더라도 실질적인 효력은 아마 2027년도 이후에나 뭔가 효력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지금까지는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효력이 일어나려면 아직까지 몇 년이 남아있는 기간이 있는데, 그 안에 또 이 미국의 정치권에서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하원은 통과가 됐는데 상원은 아직 통과가 안 된 상태고, 상원에서 지금 드래프트가 나왔는데 이게 하원의 내용하고는 아직 좀 차이가 있다.
아직 안 됐습니다. 예. 네.
그럼 만약에 이게 그대로 통과가 되면 또 상하원이 이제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절충이 돼야 되고, 그렇게 해서 최종 합의가 되면 그게 또 다시 대통령이 거기에 사인을 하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게 통과가 돼도 강제 조항이 아니고 재무부 장관이 또 거기에 대해서 재량을 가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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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적용할 것인가 또는 이걸 어떤 나라에 적용할 것인가도 아직 정해지진 않았고요.
네. 네.
하원에서 통과된 내용만 본다라고 하면 저희들 생각에 조금은 문제가 되는 조항이 어떤 거냐면, 지금 감세가 이제 만기가 된 걸 연장해 주는 게 1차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법안 자체를 보면 감세를 연장을 해주고 어떤 지출을 줄여서 좀 비율을 맞춘다라는 게 있는데, 시기적으로 보면 감세는 지금 당장 적용이 되고 지출을 줄이는 건 조금 먼 미래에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전체로 보면은 어느 정도 균형이 맞는다라고 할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만 보면 감세가 연장이 돼서 미국의 재정 적자가 더 늘어나는 구조가 보이고 있고, 또 하나는 전체 그림을 보더라도 저희들 생각에는 이 법안으로 인해서 순효과를 생각을 하면 미국의 재정 적자를 좀 더 늘릴 가능성이 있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미국의 재정 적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니면 이 고금리로 인해서 과연 이게 지탱 가능할 것인가 라는 것들이 사실 국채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 법안이 사실은 뭐 불확실성을 키우는 그런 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더 유심히 들여다봐야 될 게 899조인데요.
네.
899조의 내용을 보면 물론 이것도 확정이 된 건 아니지만 미국 이외의 투자자들이 미국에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할 때 추가적으로 또 세금을 내야 된다. 흔히 뭐 보복세 또는 복수세라고 번역도 하던데요.
네.
사실 이런 경우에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떤 영향이 있다고 보시나요?
최근에 이제 한국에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미국 시장에 투자하실 때 특히나 이런 배당 관련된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899조가 나와서 여러 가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 주식 시장에 투자를 할 때 특히나 이 미국 주식 시장에서 발생하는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증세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899조에 담겨 있어서 조금 많이 우려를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더 현재로서 저희가 알고 있는 부분을 사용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899조에서 명시를 하고 있는 이 보복세를 적용하겠다라는 부분은 미국에서 정하는 특정 국가에 한해서 이게 적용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국가에 이걸 적용을 하느냐, 사실 아직까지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정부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미국에게 좀 더 불리한 뭔가 세금을 발생시키는 그런 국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하겠다라고 했는데 아직은 어딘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그만큼 불확실성이 있고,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미국과 교역을 많이 하는 뭐 일본이나 한국 같은 나라도 포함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예상을 갖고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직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이 배당세에 대해서 만약에 지금 있는 원문 그대로 뭔가 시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영향이 있는지 보면은 현재 이제 한국과 미국은 조세 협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배당 그에 대한 세금이 약 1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만약에 그대로 법안이 통과를 되게 되면은 매년 5%씩 추가로 증세를 한다. 그리고 추가 증세 부분이 15%가 될 때까지 한다. 이게 그대로 패싱이 될 경우에는 기존의 세금이 거의 2배 정도 뛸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지만, 제 주식팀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하원에서 나왔던 그 내용과 상원에서 나온 내용이 달라지고 있고 좀 더 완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생각을 해보시면 사실 미국 정부에서 지금 유도를 하고자 하는 거는 다른 국가의 투자자들이 미국에 대한 투자를 늘려가는 것을 원하지, 사실 줄여가거나 아니면 미국에 대한 자산에 대한 투자를 매력도를 낮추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금 899조의 원문을 그대로 본다면 사실 매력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데, 저희가 봤을 때는 향후 이러한 부분이 더 조정이 될 가능성이 많고 아직까지 확실하게 정해진 것이 없으니 이 주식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도 이 현재 나온 것을 보고 뭔가 두려워서 포트폴리오를 크게 조정하거나 오히려 더 위험하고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사실 저희 채권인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법안 자체가 너무 불확실하고 너무 유동적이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시기상조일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떤 다른 나라와의 협상을, 무역 협상을 위한 어떤 지렛대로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확실한 건 이게 단기적으로 헤드라인 리스크가 되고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일으키고 단기 불확실성을 키운다라는 건 뭐 yes 라고 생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영향을 줄 것인가 라는 건 지금 이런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뭐 저희들은 지금은 제한적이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고요. 또 앞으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전혀 뭐 다른 방향으로 결론이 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들도 채권 투자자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여러 가지 불확실성, 비단 뭐 이것뿐만 아니고 미국 관세 관련 불확실성이라든가 최근에 뭐 지정학적 갈등이라든가 이런 주변의 불확실성들을, 이런 것들을 좀 걷어내고 결국에 주식도 마찬가지고 채권도 마찬가지고 그 본연의 펀더멘탈을 보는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쪽에서 보면 미국 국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노이즈에도 불구하고 아마 연준이 성장률과 물가 이렇게 놓고 본다라고 하면 물가가 최근처럼 계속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게 확인이 되면 성장에 좀 기울지 않겠는가. 그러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쪽으로 움직이지 않겠는가, 연내에 당장 그런 쪽으로 보고 있고요. 이번 주에 보면 파월 의장의 얘기도 거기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결국에 우리가 이 899조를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는 미국 자산에 대한 해외 투자자들의 수요가 줄어들지 않겠는가, 급락하지 않겠는가라는 건데, 사실 채권시장, 미국 국채시장에서는 이 뉴스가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로 인해서 이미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그게 시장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고, 그런데 다행스러운 건 재무부가 발표한 최근 자료 보면 4월, 5월, 6월에 미국의 국채 입찰에 누가 들어왔나를 봤더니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이 지난 3개월간 뭐 큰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어요. 결국에 투자자들이 투자 의사 결정을 하실 때 앞에서 다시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이든 채권이든 헤드라인 리스크 또는 단기적인 노이즈를 조금은 분리를 시키고 거기에서 한 발 좀 뒤로 물러서서 조금 본질적인 부분을 보시는 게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관련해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네. 예, 주식도 이제 마찬가지로 사실 어차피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는 거는 이 개별 기업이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그 법안 혹은 조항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이 헤드라인 리스크를 키우지만 실제로 특정 기업의 펀더멘탈 이런 부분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그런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포트폴리오를 변경하시다기보다 보유하고 계시는 이 기업의 향후의 성장성이나 이 펀더멘탈이 유효하다면은 진행되는 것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것도 중요한데 투자를 유지하시는 게 저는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7월 초에 아마 상원 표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그 표결이 만약에 이제 예정대로 된다면 그거 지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나누시죠.
아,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